Windows wide, the curtains fly to catch the evening breeze. Without you here to keep me warm, believe I'd rather freeze. Believe I'd rather freeze. And how long can we walk that line between the sea and sand? How long can we bide our time for dreams we never planned? For dreams we never planned. When the sky said the winter time is coming on.
굽이굽이 아홉 굽이를 넘어서 굴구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구산삼리 마을회관이 보이고요. 마을회관 바로 옆에 구산리 탐방 안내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하는 왕피천 생태탐방로 2구간을 걸어보겠습니다. 왕피천 유역은 환경부 지정 국내 최대 생태경관 보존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전에 예약을 해야지만 해설사님과 함께 트레킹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사전 예약 없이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개별 탐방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탐방 안내소에서 이 구간에 대한 설명과 주의사항을 꼭 들으셔야만 합니다. 탐방 안내소 앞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는 이곳에 하시면 됩니다. 주차장 바로 옆에 정자 두 개가 있고 왕피천 유역 생태 탐방 둘레길 안내도가 있는데 안내도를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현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녹색선을 따라서 거북바위까지 진행한 다음에 다시 현위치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굴구지 쉼터 정자를 지나쳤고요. 바로 앞에 왕피천 생태탐방로 길 안내 표지목이 있습니다. 이 표지목을 따라서 진행하겠습니다. 묘가 있고요. 묘 두 쪽에 소나무 4그루가 있는데 이 소나무가 막소나무라고 합니다. 저도 막소나무 무슨 뜻인지 <laughs> 굉장히 궁금했는데 임진왜란 때 의병장들이 이곳에서 막사를 치고 있었기 때문에 막소나무로 불리고 있습니다. 막소나무를 지나자마자 굴구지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강소나무가 굴구지 마을을 감싸고 있는데요. 굴구지 마을이 한적하면서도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왼쪽에는 지금 특별한 농작물이 심겨져 있지 않은데 아마도 곧 농작물을 심을 것 같고요. 저 멀리에는 옥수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갈림길을 만났고요. 나무로 되어 있는 이정표가 있는데 이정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진하게 되면 4- 초소를 만나게 되는데 4- 초소까지는 2km 남았다고 합니다. 4- 초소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소나무가 길게 늘어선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지만 호젓하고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산길입니다. 오르막 구간을 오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 구간에서 직선으로 오르는 것보다 사선으로 오르는 것이 좀 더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선으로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오르막을 다 올랐고요. 지금부터는 내리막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집이 몇 채 보이고 있는데 저 마을이 상천동 마을입니다. 지금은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을 통해서 차가 드나들 수 있지만 예전에는 차량 통행이 거의 되지 않는 오지 중에 오지 마을이었습니다. 작은 텃밭을 지나가고 있는데 깨, 호박, 배추, 오이, 가지, 방울토마토가 심겨져 있습니다. 여름에 하나씩 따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고추밭을 지나가고 있고요. 고추밭 옆에는 고사리가 심겨져 있습니다. 저 멀리에 개가 낯선 이방인이 왔다고 낯선 이방인을 경계하고 있네요. 포도농장을 지나자마자 갈림길을 만났는데요. 왼쪽은 왕피천 숲속 캠핑장 가는 길이고요. 왕피천 생태탐방로 2구간은 오른쪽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나가면 그 북바입니다.
아, 거북바위.
예, 예.
네네네.
끝까지 구경하시고 돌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감시초소에서 여기에 계시는 해설사님으로부터 왕피천 생태탐방로 2구간에 대한 설명과 주의사항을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트레킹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저 돌이 좀 미끄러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시초소를 지나자마자 길은 급격하게 계곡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요. 자연은 모두의 쉼터, 보존은 모두의 의무라고 적혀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면 넓은 공터가 있는데 이곳은 예전에 상천동 마을 주민들이 농가 밭으로 이용하던 터라고 합니다. 탐방로 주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은 인공시설물이 거의 없는 자연 그대로의 길이기 때문에 트레킹화나 등산화를 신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커다란 금강소나무가 저를 반겨주고 있고요. 바로 앞에 왕피천 계곡이 보이고 있습니다. 왕피천 계곡과 금강소나무가 어우러진 원시림이 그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고 있는데요. 걸으면 걸을수록 때묻지 않은 원시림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곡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데요. 탐방로 주위에 있는 풀들이 잘 베어져 있습니다. 드디어 계곡이 보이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와, 시원한 계곡바람이 <laughs> 불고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물도 상당히 맑은데요. 왕피천 초입 부분이라 아직은 협곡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는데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협곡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왕피천 계곡을 따라서 계속 진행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계곡을 만나자마자 곧바로 계곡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트레킹 코스는 계곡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플래카드가 있는 산 쪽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왕피천 계곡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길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플래카드를 지나자마자 숲길이 나왔는데요. 나무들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걷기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 계속해서 왕피천 계곡이 조금씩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하늘이 보이고 있거든요. 오르막은 여기서 끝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laughs> 그런데 제가 지금 당황을 했는데요. 이쪽에서 볼 때는 하늘이 보여서 여기까지가 오르막일 것 같았는데 또다시 오르막이 펼쳐졌습니다. 아마도 착시 현상을 제가 겪은 것 같고요. 이렇게 되니까 <laughs> 이 오르막이 더 힘들어 보이네요. 예상하지 못했던 오르막이라서 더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10분에서 15분째 계속해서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왕피천 유역 생태경관보존지역 안내판을 만났고요. 안내판을 지나자마자 산구비를 따라 도는 길 주변에는 아름다운 소나무들이 늘어서 있고 하늘은 눈부시게 푸릅니다. 길은 곧바로 계곡으로 내려가는데요. 아마도 이 계곡 끝지점에 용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앞에 잠시 쉴 수 있는 벤치가 있는데요. 주위에 소나무하고 참나무가 있어서 그늘이 있다 보니까 쉬어가기에는 적당한 장소인 것 같고요. 물 한 모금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고서 얼마 걷지 않았는데 너덜지대를 만났습니다. 너덜지대 주변에는 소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이중 특이한 소나무가 한 그루 보이고 있거든요. 소나무 생김새가 서울대 로고와 비슷한데 저는 앞으로 이 소나무를 서울대 소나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드디어 용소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탐방 안내소에서 이곳까지는 3.4km 정도 됩니다. 오르막길에 산길이라서 1시간 20분에서 1시간 40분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망대에 서자 발 아래로 왕피천 계곡물이 시원스럽게 흘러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곧이어 커다란 용 한 마리가 입을 크게 벌리고 있는 모습의 바위가 보입니다. 바위인지 실제 용인지 구별이 가지 않을 정도로 용 머리하고 모습이 정말 똑같습니다. 보면 볼수록 신비롭고 신기하다는 생각뿐이 들지 않습니다. 탐방 안내소와 감시초소에 계시는 해설사님께서 입을 벌린 용은 금방 찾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해설사님 말씀처럼 입을 벌린 용을 찾는 데는 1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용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울퉁불퉁한 기이한 바위들이 가득한 바위 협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위 협곡을 자세히 보면 물이 흐르는 곳은 바위가 흰색을 띠고 있고요. 그 위에 있는 바위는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모습도 상당히 신비롭습니다. 이런 곳에 전설이 없을 수 없겠죠. 왕피천 인근에 불령사가 있는데 신라시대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의상대사가 불령사를 지을 때 불령사 안에 연못이 있었는데요. 연못 안에 용이 살고 있어서 절을 쉽게 짓지 못했다고 합니다. 의상대사는 신비로운 주문을 외워 용을 쫓아내고 연못을 메운 다음에 절을 지었는데 그때 그 연못에 살던 용이 이곳으로 피난하여 이 용소에서 용으로 승천했다고 합니다. 이 용수의 신비로움과 전설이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용소 전망대 바로 옆에는 현위치 지점이 있는데요. 구조 지점 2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거북바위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왕피천 계곡의 깊은 소와 바위절벽, 바위절벽 위에는 소나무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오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정말이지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한 풍경입니다. 바위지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바위지대라서 뚜렷한 길 흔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시면 사람이 다닌 흔적이 있거든요. 이 흔적을 따라서 바위지대를 통과하면 되고요. 바위지대를 통과해서 계곡이 아닌 산 쪽으로 길이 있습니다. 통화권 이탈이라고 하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지 중에 오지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곳을 탐방하시는 분들도 핸드폰이 터지지 않기 때문에 정말이지 안전사고에 주의해서 트레킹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통화권 이탈을 지나자마자 저 앞쪽에 아주 멋진 바위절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학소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학소대가 바라다 보이는 지점까지 왔습니다. 학소대를 바라다 볼 수 있는 조망바위 주변 풍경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 조망바위에 서서 앞쪽을 바라보면 왼쪽에 홀로 우뚝 선 바위가 있고 오른쪽에 병풍처럼 서 있는 병풍 바위 절벽이 있습니다. 왼쪽에 서 있는 바위가 학소대입니다. 볼수록 아름답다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학소대 위에는 소나무가 있어 더 아름다운 운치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금방이라도 신선이 학 한 마리를 타고 내려와서 저하고 바둑 한 판 두자고 할 것 같은 풍경입니다. 지금도 찾아오기 힘든 이곳을 경치가 워낙 빼어나다 보니 예전에도 많은 선비들이 이곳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 선비들 중 한 명이 학소대 벽면에 청송 백운학, 학소 운만리라는 글귀를 새겼다고 합니다. 물이 가로막고 있어서 저는 이 글귀를 확인하지 못하는데요. 혹시라도 물을 가로질러 학소대를 방문하시면 이 글귀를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학소대를 보고 왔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거북바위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속사마을 2.4km 안내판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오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저는 속사마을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요. 거북바위만 보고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 원시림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학소대까지는 그래도 탐방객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거북바위까지는 많이 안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이 뚜렷하지 않은데 혹시라도 저처럼 거북바위까지 가시려는 분들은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십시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법이겠죠. 올라왔던 길은 다시 계곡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왕피천 생태 탐방로 2구간은 오늘 영상에서 보셨듯이 계곡 옆을 우회하는 구간이 많이 있고 우회하는 구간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여러 번 반복됩니다. 이 코스를 트레킹 하시려는 분들은 오르막 내리막이 여러 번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십시오. 상천 제사초소 1.9km, 속사마을 2.1km 남았다는 이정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거북이 바위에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앞에 낙석주의 경고판이 있고 한눈에 보아도 낙석이 많은 구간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앞에 계곡은 상당히 멋진데요. 탐방 안내소에서 해설사님께 해설을 들을 때 낙석주의 요 앞쪽에 거북바위가 있다라고 했거든요. 낙석주의 반대편 쪽에 병풍 같은 바위가 있고 그 바위 아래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마리 거북이가 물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북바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북이 머리하고 거북이 등짝이 제대로 보이고요. 거북바위 위쪽에는 송이를 닮은 바위가 있는데요. 아마도 저 바위가 송이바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거북바위 주변도 왕피천의 맑은 물, 기이한 바위, 소나무가 함께 어우러져서 빼어난 계곡미를 자랑합니다. 아름다운 경치에 넋을 놓고 한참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계곡 바로 옆에 낙석 구간이 있습니다. 돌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가능한 낙석 구간에서 멀리 떨어져서 이 풍경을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탐방 안내소에서 이곳까지 제가 사용한 GPS 앱은 5.6km를 알려주고 있고요. 아마도 평상시 걸음이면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제 저는 곧바로 탐방 안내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산삼리 마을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왕피천 생태탐방로 이 구간을 걸었는데요. 완전히 숨겨진 보석을 만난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과 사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